오염물질 무단 배출 논란이 일었던 현대제철 등 제철소와 관련해 정부가 고로 가동을 중단하지 않기로 최종 결론 내렸습니다. 대신 오염물질 배출량 관리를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취재기자 전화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김단비 기자, 정부가 브리더 개방을 조건부 허용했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환경부가 현대제철 등 제철소의 고로 브리더밸브 개방을 유지하는 쪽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다시 말해 고로 브리더 개방을 조건부 허용한 셈인데요. 브리더 개방의 필요성을 인정하는 대신 업계가 먼지 등의 오염물질 배출량을 줄이기로 하고 환경부는 연간 배출량 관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제철소 오염물질 무단 배출 의혹이 제기되면서 환경부는 지난 6월 민관 협의체를 구성했는데요. 협의체는 2달 동안 미국 현지 조사를 비롯해 업계 저감 방안 등을 따져봤고 6차례 논의한 끝에 이같이 결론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조업정지 처분을 받은 현대제철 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이번 결정으로 충남도로부터 조업정지 처분을 받았던 현대제철은 우려했던 고로 중단 사태를 모면하게 됐습니다. 충남도는 현대제철이 고로 브리더를 열어 오염물질을 무단 배출했다며 대기환경보전법 위반 혐의로 10일 조업정지 행정처분을 내렸었는데요. 그러자 현대제철은 고로가 10일 멈추면 최대 1조 원의 피해가 난다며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집행정지 신청을 했고 이에 따라 청문회와 행정취소심판 절차를 밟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네. 앞서 브리더 개방을 하는 대신 오염물질 배출량을 줄인다고 얘기를 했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개선 방안이 마련됩니까?
네, 브리더란 고로 상부에 설치된 안전밸브로 용광로 내부 압력이 일정 이상 높아지면 열리도록 된 장치인데요. 문제는 밸브가 열릴 때 먼지 등의 대기오염 물질이 방출된다는 겁니다. 오염물질을 줄이기 위해 먼저 제철소는 작업 절차를 개선합니다. 정기 보수를 하기 전 고로 연료에 사용하는 석탄가루 투입을 최소 3시간 전에 조기 중단하고 압력 조정을 위한 풍압도 낮추기로 했습니다. 실제로 국립환경과학원이 현대제철 등 브리더 상공 오염도를 시범 측정한 결과 석탄가루 투입 시간을 앞당겨 중단했더니 먼지가 적게 배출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제철소는 브리더를 개방할 때 개방일자와 시간, 조치사항 등을 자치단체와 지방환경청에 보고합니다. 환경부는 오염물질 배출 관리를 강화하는데요. 고로에 대한 규제 수준을 마련하는 한편 제철소에서 배출하는 연간 오염물질 총량에 브리더 개방 시 배출되는 오염물질을 포함하기로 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단비 기자였습니다.